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알찬 어린이집 꿀팁을 전해드리는 꼬미쌤이에요. 자, 이제 3월 새학기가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신입 선생님들을 위해서 유아교육기관에서 이루어지는 하루 일과에 따라서 선생님들께서 꼭 체크해 주셔야 할 부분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적으로 출근을 하면 바로 이제 종이에 오늘 할 일들을 쭉 적어보고요. 그 일을 하나하나 할 때마다 이렇게 지워가는 스타일인데요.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은 실수도 줄어들고 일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께서도 제가 이 영상에서 정리해주는 이 부분들을 종이에 적어보시고요. 일을 하면서 하나씩 지워나가는 습관을 길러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선생님들이 출근을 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환기인데요. 출근을 하시자마자 이제 교실에 들어가셔서 모든 창문을 다 열어주시고 충분히 환기해 주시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미세먼지 농도가 너무 높은 날에 창문을 열기 힘들다면 공기청정기를 틀어주시는 게 좋겠죠. 날씨가 춥다면 난방을 하시고 날씨가 덥다면 냉방을 해주셔서 아이들이 활동하기에 무리가 없을 정도의 이제 온도와 습도를 조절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환기를 시켜주신 다음엔요, 교실 한 바퀴를 둘러보시면서 혹시나 망가지거나 깨진 시설물들은 없는지, 또 아이들이 만져서 다칠 만한 물건들은 없는지 한 번 더 안전점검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또 오늘 아이들과 함께할 활동 자료, 교구들이 빠짐없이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자, 이제 아이들이 등원할 시간이 되었어요. 이 등원 맞이는 유아교육기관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보호자의 인계를 통해서 이제 특별한 사항이나 전달 사항들을 이제 공유하는 시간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수정이가 오늘 아파서 약을 먹어야 한다든지, 아니면 보라가 오늘은 엄마 대신 할머니가 데리러 온다든지, 이런 보육에 있어서 중요한 사항을 전달받고 이제 빠뜨리지 않도록 꼼꼼하게 기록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아이들이 등원할 때에는 아이들의 얼굴이나 이제 겉으로 보이는 곳에 상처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아이의 오늘 컨디션도 꼼꼼하게 확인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교사로 근무를 할 때 아이들 등원하면서 얼굴이나 목덜미, 팔 같은 부분을 꼼꼼하게 살펴보는 편이었는데요. 아이들의 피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인보다 훨씬 연약하기 때문에 정말 살짝만 스쳐도 빨갛게 부어오르거나 상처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도 모르게 아이가 이미 상처가 난 채로 어린이집에 등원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이때 선생님이 이제 등원할 때 미처 발견을 하지 못하고 좀 시간이 지난 후에 발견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제 하원할 때 부모님이 먼저 아이의 상처를 발견하게 되면은 이 상처가 어린이집에서 났는지 집에서 났는지 확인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겠죠. 선생님들께서는 등원을 할 때 아이의 몸에 상처가 있는지, 기분 상태는 어떤지 이런 점을 좀 꼼꼼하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실내 놀이 시간에는 선생님들이 어떤 점을 체크를 해야 될까요? 놀이 시간이 이제 그저 친구들이랑 장난감 가지고 이제 논다라고 생각하시는 어른들이 많이 계시죠. 근데 이제 유아교육 기관에서 아이들의 놀이는 굉장히 중요한 교육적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아이들이 놀 때 그냥 방관하지 마시고 충분한 관찰을 통해서 이 놀이를 리드해 가시면서 적절한 상호작용을 해주시는 게 필요해요. 관찰을 위해서는 이제 선생님들께서는 교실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전체적인 시야 확보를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신입 선생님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수의 아이들과 좀 상호작용을 하느라 전체를 못 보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안전사고가 날 확률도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들은 반 아이들의 모든 아이들을 바라볼 수 있는 곳에 서거나 앉아 계시면서 반 전체의 흐름과 아이들의 행동을 모두 관찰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대소집단 활동 시간에는 어떤 점을 체크하면 좋을까요? 자, 일단 대소집단 활동을 할 때에는 대형이 중요하겠죠. 이 대형은 선생님과 아이들이 모두 눈을 마주칠 수 있도록 반원형으로 앉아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때 이제 모여 앉는 공간이 너무 좁아서 아이들이 활동하기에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다 모여 앉은 후에 활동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활동 진행을 할 때에는 이제 우리 반 아이들의 발달 특성이나 그 활동에 대한 흥미도를 고려를 하셔서 적절한 시간을 분배를 하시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다 아시겠지만 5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의 집중 시간이 5분에서 7분 남짓으로 굉장히 짧아요. 이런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제 30분 넘게 가만히 앉아서 이야기 나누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동화 감상을 하는 활동을 계획을 하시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지루해하겠죠. 또 반대로 이제 선생님은 20분을 계획을 하셨다고 해도 아이들이 활동을 하다가 너무 재미있거나 이제 몰입을 하게 될 경우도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럴 때에는 이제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의 컨디션이나 흥미도에 따라서 그 시간을 적절하게 융통성 있게 좀 늘리거나 줄이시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활동에 필요한 이 자료도 아이들에게 적합한지 꼭 한번 체크를 해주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반 아이들이 30명이에요. 그 30명 앞에서 선생님께서 손바닥만한 이제 동화책을 가지고 오셔서 동화 구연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안 보여요. 나 안 보인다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반 아이들의 수준에 맞지 않는 활동 자료를 가지고 와서 선생님이 수업을 하면 또 어떤 일이 생길까요?
아, 선생님, 나 그거 다 아는 거예요. 아, 시시해.
자, 이렇기 때문에 이제 이 활동 자료를 선택하실 때에도 선생님들께서는 이 활동 자료가 우리 반 아이들의 수준에 적합한지, 또 이 활동을 하는 용도는 무엇인지 이 부분을 꼭 체크해서 준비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그 다음에 실내 활동을 나가기 전에는 선생님들께서 어떤 점을 체크를 하면 좋을까요? 당연히 이제 실내 활동을 갈 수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을 체크하기 위해서 오늘의 날씨, 미세먼지 농도 이런 기상 정보를 확인하게 되겠죠. 도 마찬가지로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전체적인 시야 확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이들은 이제 실내에 있을 때보다 밖으로 나가면 이제 더 신나고 활발해지잖아요. 그럴수록 이제 아이들이 이제 몸을 크게 움직여서 안전사고의 위험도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 선생님들께서는 실내 활동에서 아이들이 즐겁고 안전하게 놀이할 수 있도록 꼭 각별하게 신경을 써주시는 게 필요해요. 그런데 이제 만약 오늘 비가 오거나 미세먼지 농도가 너무 높아서 계획한 실내 활동을 하지 못할 수도 있죠. 이럴 때에는 이제 실내에서 대체 활동을 이제 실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실내 대체 활동을 할 때에는 이제 아이들이 다양하게 대근육 활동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제 활동을 계획을 하셔서 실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부는 자유놀이로 대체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실내 대체 활동을 할 때에는 보육일지에 이 실행 내용을 기록해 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어서 아이들 간식 시간, 점심 시간, 낮잠 시간, 하원 시간에 이제 선생님들께서 또 꼭 체크해 주셔야 될 부분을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소소하지만 알찬 어린이집 꿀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끊고 아이들이 활동하기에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놀이가 너무나 재밌어. 시간이 가는 줄 몰랐죠.